자, 지금 여기서 우리가 하는 한자가 이제 이회부수죠. 이회부수 중에서 오늘은 요거, 이게 엄이죠. 이게 기슭 또는 언덕 한, 이렇게 두 가지 발음이죠. 대부분 이제 이게 엄자라 그래요. 기슭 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요게 이렇게 붙어도 기슭 엄이고, 요것도 붙지 않아도 기슭 엄인데, 이제 차이는 뭐냐면 요거는 여기 있고 요거는 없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민엄호 이렇게 얘기하죠. 민자다 그런 얘기지 이제. 이게 민자 엄호다. 그 민엄호, 요거는 엄호. 이제 그 엄이라고, 엄호라고 하는 건 뭐냐면 기슭을 말한 거예요. 기슭 이렇게 기슭인데 거기에 쏙 들어간 거, 이렇게 굴 같은 거 이제 그런 걸 얘기하는 거죠. 이게. 그래서 이게 기슭엄은 언덕의 윗부분이 튀어나와서 그 밑에서 사람이 살 수 있는 모양을 본뜬 글자다. 그래서 옛날에 집이 없을 때는 전부 다 이런 그 토굴 속에서 지냈어요. 이게. 그래서 여기 있으면 엄호고 없으면 여기 민엄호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게. 근데 요게 본래 여기 창자인데 지금 요게 요걸 갖다가 간체자 그걸 줄여 쓴 거예요. 이게 지금 원래는 이렇게 쓴 거예요. 원래는 이렇게 썼는데 가운데 있는 그 속에 드는 글자 이걸 빼버린 거예요. 그냥 이게. 우리가 창고 그러잖아요. 창고. 뭘 싸두는 곳을 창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때 창자가 이 창자예요. 요건. 그러니까 요거 요렇게 굴바위, 그 다음에 속에 들어있는 거 요거, 요게 뭐냐면은 두 개가 합한 거죠. 요거 오히려 상자하고 또는 높이상이라 하죠. 요게 왜 높이상이라고 하냐면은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요. 이렇게 했어. 요거는 담벼락을 말한 거고, 요건 담벼락에 붙어있는 창문을 말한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지붕을 말한 거라 이게. 그래서 담벼락이 있고 그 위에 높은 지붕이 있다 해서 높일 상이라고 그래요. 이게 상. 그래서 우리가 글을 갖다 높일 때는 상문이라 해요. 고등학교도 상문고등학교가 있어요. 서울에 보면은 문학을, 글을 갖다가 높인다 이렇게. 그 다음에 숭상한다 이렇게 높일 숭자 할 때도 요 상자를 써요. 이렇게 윗상자를 쓰는 것도 있고 요 상자를 쓰는 것도 있고. 그런데 요거는 대개 그 구조가 이렇게 높이 쌓여진 그런 구조를 말한 거죠. 이게.
그래서 이걸 높일 상 또는 오히려 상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거기다가 이렇게 이걸 두드릴 복이라 했잖아요. 이렇게 두드릴 복자 또는 칠복. 그 상자를 보면은 이게 여덟 팔자가 이렇게 했죠. 여덟 팔자고 세울권자 이렇게 여덟 팔자가 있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게 이게 향할 향자잖아요. 이게 지금 여덟 팔자와 향할 향자가 결합했다. 이렇게 그렇게 보는 거죠. 근데 향할 향자는 뭐냐면은 이게 요거는 담이고 요건 문이고 창문을 말한 거예요. 이게 지금. 그다음에 요거는 위로 이렇게 벌어지는 거고 이렇게. 그래서 집과 창문을 그린 모습이다. 우편에 보면 그렇게 설명이 나와 있어요. 집과 창문을 그렸다. 이렇게. 거기에 대한 이제 여덟 팔자를 이렇게 하면은 집 위로다가 팔방으로 뭔가 이렇게 벌어지는 모습을 표현한 거다. 이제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본래 상자는 뭐냐면은 높이, 이렇게 높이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 높이 올라가니까 증가하다. 이제 그런 의미로 썼다고 그래요, 원래는. <clears throat> 근데 거기다가 이게 두드릴 복자, 여기에 붙으면은 뭔가 두드리는 거야, 이제. 두드려서 무언가를 만들어내거나, 이제 뭐 그런 모습을 갖다 그렸다. 그렇게 보는 거죠, 이게. 그 무언가를 두드려서 더 낮게 만든다. 더 높이 올라가게 만든다. 더 낮게 만든다. 그게 뭐냐면 공장이다. 그런 얘기죠, 이제. 뭔가를 두드려서 집 위로 퍼지게 하는 곳. 그걸 공장이라고 한다. 이제. 그래서 여기 굴바위 엄에다가 이런 공장을 이제 상징하는 요 글자가 들어가면은 공장창 또는 헛간창이라고 부른다. 이제 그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요거 민엄호 이제 요걸 하려고 하는데, 요 글자는 본래 공장 창자의 약자다 해서 이제 그걸 설명드린 거고, 요걸 부수라는 글자가 상당히 많아요. 이런 거 재앙, 액, 그다음에 애, 방, 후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그런 걸 한번 알아볼 시간입니다. 요건 액이라죠. 액막이를 한다. 액덩어리다 할 때 요 액자를 쓰는 거죠. 이렇게 재앙을 가리킨다고 해서 재앙액 또는 액액이라고도 그래요. 이렇게. 부수가 이제 요거죠. 민어모. 그 민어모 속에 병부절이 들어가요. 이게. 요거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무릎을 꿇고 앉은 모습이다 그랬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이 속에 누군가가 무릎을 꿇고 앉아있는 모습인데, 이게 원래 굴바위엄 또는 언덕 또는 벼랑 뭐 그런 걸 말한다 그래서 벼랑이나 낭떠러지고, 그러니까 언덕이나 벼랑 아래로 떨어져 갖고 그 속에서 무릎을 꿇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벼랑 아래로 사람이 굴러 떨어진 모습. 그러니까 뭐냐면은 뭔가 잘못된 일이 벌어진 거죠. 큰 재앙이 닥쳤다 해서 재앙액이다. 이제 그런 이제 의미가 붙은 거죠, 이게. 그래서 요게 요 위로다가 이게 재앙액자인데 요 위로다가 이렇게 요런 글자도 있어요, 이게. 요건 이제 요거죠, 요거. 위험하다 할 때 요렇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무릎을 꿇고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에다가 이제 근데 여기다가 뭔가 이렇게 이걸 칼도라고 하는 사람, 칼도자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또는 여기 이제 어떤 움직임을 가리킨다, 이제 그렇게 보는 사람도 있고. 근데 어쨌건 요건 위태할 위자가 돼요, 이게. 요걸 빼버리면 재앙이고, 여기 붙으면 위태할 위자고, 그러니까 둘 다 안 좋은 거죠. 재앙이 닥치니까 위태한 거고 뭐 이제. 그래서 요걸 빼버리면은, 빼버리고 요거만 이렇게 넘으면 첨자, 요걸 첨이라 이제 우러러 본다. 이렇게 우러러볼 첨. 이게. 그래서 요걸 칼도자로 보는 사람도 있고, 이걸 사람 인자로 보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 근데 뭐 그건 어떻게 보면 뭐 자기가 보기에 따라서 다른데, <clears throat> 아무튼 무릎을 꿇고 이렇게 떨어진 모습이죠. 이렇게 뭔가 잘못된 거. 그래서 요 액자가 들어가는 것으로는 이런 게 있어요. 행액, 그 다음에 재액, 형액, 화액, 원액. 액자 들어가면 굉장히 안 좋은 거죠. 이제. 아무튼 근데 행액 보면은 이제 이 행자는 다 많이 쓰잖아요. 이제 가로 행자지. 종횡으로 활약하다 할 적에 가로횡은 이렇게 가로고, 종 뭐냐면 세울 종자잖아요. 이렇게 쫓을 종자, 세울 종자. 이게 곤이죠. 세울 곤자, 여기 한일자. 일곤, 누구 이제 호가 돼버린데, 요거는 횡, 요건 종이라. 이렇게. 그래서 횡액은 가로횡자예요. 이렇게 가로로 벌어지는 거, 이렇게 가로질러서 오는 액이다. 그런 얘기죠, 이게. 예, 가로질러서. 내가 앞으로 가는데 무언가 가로 막은 상태에서 이제 오는 거, 그걸 이제 횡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횡자에다 액을 쓰면 나쁜 뜻이고, 횡자에다가 제자를 써봐요. 이렇게 재물제자를 이렇게. 이거는 생각지도 않은 게 굴러, 이게 구르횡자잖아요. 이게 가로 굴러서 들어온다. 그 횡재했다. 그 횡이라고 해서 반드시 나쁜 것만, 나쁜 뜻만 갖고 있는 게 아니다. 이제 그 얘기죠, 이게. 근데 액은 본래 나쁜 거예요, 이게. 큰, 횡자는 큰 거예요, 이게 원래 큰 것이 갑자기 들이닥친 거. 뜻밖의 닥쳐오는 불행이죠, 이게. 이게 가로횡이라죠, 이게 가로횡. 그 나무 목에다가 누루황자죠, 이게. 이제. 하늘 천따지 건물은 누루황 때 요 황자를 쓰죠. 근데 누루황 보통 이렇게 얘기해요. 누루황. 근데 원래는 누를황이라, 이렇게. 누를황. 왜 누런색을 갖다가 황이라고 했느냐면은 위에서부터 내리 눌러버린 거라, 이게. 이렇게. 뭔가 강력한 힘으로 다 내리 눌러버려요. 그 대표적인 게 그 하늘에서 공기가 내려와서 눌러버린 게 뭐냐, 그게 땅이에요. 그 토지의 색깔이 눌린 색이다 해서 누런색이다. 이제 그런 말이 나온 거죠, 이게. 그래서 누루황자고 나무 목자가 보니까 눌린 나무 또는 누른 나무 뭐 이런 말이 되죠, 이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도 그렇지만 옛날에는 빗장이라는 게 있어요. 대문이 열리는 걸 이제 막는 방편은 다 빗장을 갖다가 나무로 만들었죠. 그거 그때 이제 가로 질러서 이렇게 만들잖아요. 이렇게 빗장을 이렇게. 그때 이제 횡이란 말이 거기서 나온 거죠. 이제 나무를 가로 쪽 옆으로 이렇게 댔다. 가로로 댔다. 해서 나무를 이렇게 나무 목을 쓴 거고, 그 다음에 황자는 이렇게 쓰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이게 뭐냐면은 요거는 20이라 했잖아요. 20입이라 했어요. 이게 지금. 이 글자 자체가 입자예요, 입자. 자, 20입, 20일로 이제 벌어진 거예요. 위로 솟아나 버린 거예요, 이게. 밑에서는 뭐냐면 말면을 유자, 이렇게 발전자에서 위로 이렇게 솟아났죠, 이렇게. 그리고 밑에는 여덟 팔자 벌어진 거라. 전부 다 수리하고 연관이 되잖아요. 여기 여덟 팔자는 8개죠, 말하자면. 세 번 갈라갖고 여덟 조각이 나온 거고, 요거는 10을 갖다가 <clears throat> 바천자, 10번 바천자에서 위로 싹이 올라간 거죠, 이게. 올라가서 20으로 벌어진 거예요, 그죠? <clears throat> 그럼 요걸 누를 황이라고 한 게 무슨, 왜 이렇게 누른다는 의미가 이 속에 들어갔느냐 하면은, 그 바둑판에 1000원점이 있는데 그걸 누르니까 이렇게 육방향 이렇게 벌어지는 거야, 이게. 육방향으로 벌어지니까 8개 조각이 나오고 이렇게. 그 다음에 20개. 1379, 2468, 20이라는 숫자가 또 이렇게 벌어진 거고, 이게. 가운데를 갖다가 힘차게 눌러버렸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이다 해서 누를 황이라는 그 뜻이 생긴 거다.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또 수리가 아니면은 이런 의미가 이제 생기지가 않죠. 그래서 스물입, 그다음에 한일, 말미암을 여덟 팔, 이제 그걸 조그맣게 설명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액자가 들어간 것은 재액이라고 있어요. 이렇게. 위에 있는 거는 요거는 내천자잖아요, 원래. 내천자를 이렇게 쓰는데 원래는 이렇게 썼어요. 이렇게. 시냇물, 이제 물이 흘러가는 거고, 그 밑에는 불이 있네, 이게 불화자 이렇게. 그 물과 불. 그럼 뭐냐, 이게 뭐냐면은 <clears throat> 물하고 불이 이렇게 서로 맞부딪히면은 상극이잖아요, 이게 지금. 그래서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여러 가지 재앙이 있지만은 홍수, 그다음에 화재 이런 게 피해가 제일 크죠. 그래서 이제 시냇물하고 불이 한데 이렇게 어울려져서 재앙을 끼친다. 그래서 재앙재다. 이제 그렇게 말하게 된 거죠, 이게 지금. 그 다음에 액 중에서 또 형액이라고 있어요. 형벌이죠, 이거는 형벌. 형벌을 통해서 받게 되는 재앙이지, 이게 지금. 그래서 형자는 형벌형이라 해요, 형벌. 근데 이게 두 개가 합한 거죠. 오른쪽에 칼도자, 그 다음 왼쪽에 이게 개자자. 이게 원래 <clears throat> 10개자, 이게 원래가. 이게. 그래서 우리가 개천절 할 때 문 속에다가, 문문에다가 이걸 집어넣었잖아요. 이렇게. 이게 10개자라는데 이게 원래 개자예요. 이게 개라고도 그러고 견이라고도 그러고 두 가지 발음이 있는데, 평평할 견, 견이라고 할 때는 평평하다. 그런 의미에서 평평할 견이라고 하는 거고, 개라고 할 때는 열렸다 해서 10개라고 하는 거고, 이제 이게 지금 뭐냐면 이렇게 두 개, 이것도 두 개, 이렇게. 이거는 옆으로 두 개, 이거는 수직으로 두 개. 평평하게 나란히 열렸다, 이제 그런 얘기예요, 지금 이게.
그래서 원래는 여기 금문이라는 그 문체에 보면은 우물정자하고 칼도자가 결합한 형태다. 그렇게 돼 있어요. 우물정자. 이게 지금 우물정, 이렇게 하면 우물정이잖아요. 이게 우물정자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칼도자잖아요. 이게 지금. 그 우물정자 이렇게 해놓고 그 밑에 칼도자를 이렇게 한 게 이렇게 변한 거예요, 지금. 이 모습으로. 그럼 이걸 우리는 우물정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는 본래 뭘 그린 거냐면은 <clears throat> 죄인을 압송하거나 가둬둔 나무 우리를 그린 거예요, 이게 지금. 이게 이렇게 반듯한 네모가 아니고 이렇게 우수리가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렇게. 그건 왜 그랬느냐면은 나무 우리를 갖다 가리킨 거거든요, 이게 지금. 이게. 그리고 이 속에 죄수가 이제 들어있는 모습이에요, 이게 지금. 이게. 그걸 그린 게 우물정자로 이제 바뀐 거죠, 이게 지금. 거기다가 이제 칼도자를 갖다 옆으로 이렇게 버린 거죠, 이게. 죄수에게 벌을 내린다. 이걸 봐도, 이 우물정자 이 봐도 이게 사방한테 다 막아버린 거잖아요, 이게 지금. 그것이 이제 나중에 이게 왜 우물이 되었느냐 하면은 물을 갖다가 가둬야 되거든요. 가둬야만이 내가 먹고 싶을 때 떠먹잖아, 이게. 근데 가둬놓지 않으면 다 흘러내려갖고 써먹을 수가 없는 거라, 이게. 근데 원래는 물을 가둔 게 아니라 이 속에 죄수를 가두는 역할을 했더라. 이제 그 얘기예요, 이게 지금. 이게 아까 내가 이제 평평할 게 아니라고 하는데 여기 그렇게 나왔네. 이제 요거는 두 이자를 붓으라고 이게 이를 붓으라고 이렇게 한 일자를 갖다가 받드는 상태다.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요거는 양손으로 받들 공자 이게. 이렇게 하면은 이 스물 입자고 이게 좀 달라요. 그러니까 받들 공자는 여기 있는 것처럼 약간 구부러져야 돼, 이렇게. 그냥 이렇게 버리면은 스물 입자고 굉장히 혼돈을 가져와요, 이게 지금. 이렇게 양손을 약간 이렇게 구부린 모습, 이렇게. 그게 받들 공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게 원래는 이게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벌어졌거든, 삐쳤거든. 이게 받들공이라 이게 지금. 이렇게 받들었는데 위에 한일자를 받던 거예요, 이게 지금 이렇게. 이때 한일자는 삼지기를 말한 거예요. 셋이 하나 된 일을 갖다가 양손으로 이렇게 떠받든 거예요, 지금 이게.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삼직은, 삼은 이제 삼극을 말한 거죠. 천지인을 갖다가 양손으로 떠받든 모습이에요, 지금. 이렇게. 그렇게 천지인을 갖다가 양손으로 떠받든다는 얘기는 음양으로 떠받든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안 열리는 게 없어요. 3하고 2하고 이게 기본이거든요, 이게 지금. 삼극하고 그 다음에 음양하고 이게 지1이고 인일3이라 이게. 합하면 5고 곱하면 6이고 이게 홀수의 중심, 짝수의 중심 이게. 그래서 요 상태는 모든 걸 갖다가 평평하게 한다. 좀 무난하게 한다 그런 얘기예요. 이렇게. 그러면서 모든 걸 다 열어젖히는 그런 역할을 해요. 이게. 그래서 10개자라고도 부르고 모든 걸 평탄하게 한다고 해서 평평할 견이다. 그 두 가지 의미가 이 속에 들어있게 된 이유가 그래서 그렇더라. 이제 그 얘기예요. 이렇게 여기 1인데 일시안의 일이죠. 이게 지금. 즉 삼직일 세 개를 다 하나로 하는 그 일을 갖다가 양손으로 공손하게 떠받들고 있는 모습이다. 그것은 곧 만물의 근원이 일을, 일시하는 일을 열게 하기 위해서 이게 칼도자가 아닌데 이제 칼도자의 형태를 이렇게 또 붙이면은 칼을 드는 것이 형벌이라는 뜻이다. 이제 여기다가 칼도자를 붙여버리면은 이런 걸 갖다 이룩하려고 하는 거, 이렇게 삼직일을 갖다가 이룩하려고 하는 거, 그렇게 하기 위해서 벌을 주는 거예요. 이게 잘못되지 않게끔 단속을 하는 거죠. 이게 그게 형벌이라는 뜻이다. 그래서 형벌이 물론 나쁜 거지만은 본래는 잘못된 것 같다 바로 잡으려고 나온 거예요, 원래. 그래서 벌을 내린 건 죄를 지은 대가이기도 하지만은 그릇된 언행을 바로 잡아서 본래 일을 갖다가 열어야 한다. 그래서 10개라고 하게 됐다. 이제 그런 의미가 들어있는 거죠, 이게. 이것도 수리가 아니면은 풀 수가 없어요, 이것도. 그 다음에 애기들은 화액이라죠.
요거는 재앙과 재앙의 재자하고 그 다음에 환난의 화자하고 그런 거에 합한 거죠. 이게 <clears throat> 그 화는 이게 화를 잇는다. 이제 그렇게 할 때 이 화자를 쓰는데 재앙 화자 이게 지금 이게 재앙화로 나왔네. 이렇게. 근데 재앙화자가 보니까 두 가지가 합했어요. 요거 보인다, 보이시잖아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거, 요걸 보인다는 거예요. 이제. 그걸 이렇게 쓴 거예요. 이게 괴자도 되고 와자도 되고 두 가지가 돼요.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입이 삐뚤어진 걸 와사증이라 그래요. 그 노인네들이 이제 잘 걸리는 병 중에 하나인데 입이 갑자기 삐뚤어지는 증상이 와요. 그때 이걸 와사할 때 이렇게 요 와자를 써요. 입 삐뚤어질 와, 이렇게. 그 입이 삐뚤어진 걸 보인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보이시자가 붙으니까 입이 삐뚤어진 걸 보인다. 그 입이 삐뚤어진 걸 보인다는 게 뭐냐면 네가 잘못됐다, 뭔가 잘못됐다는 거 보이는 거예요. 그렇게 재앙을 보여준다. 그런 말이 되는 거죠. 삐뚤어진 입을 보여준다. 이 삐뚤어질 와자는 원래 여기에서 온 거죠. 이게 바를 과자라 해요. 이게 지금 바를 과. 입구자가 붙었죠. 입에 그 다음에 여기 붙은 게 안내자예요. 입구자하고 내외할 때 안내자. 이렇게 입의 안을 가리킨 거죠. 거기다가 칼도자를 이렇게 붙인 게 이게 과자예요. 입 바를 과. 원래는 이렇게 입을 칼을 갖다가 입속에 집어넣어서 입을 바르게 한다. 거기서 요걸 이제 칼도자를 빼버린 거죠. 이제. 그러면은 요거만 남아요, 이게. 이게 칼도자부터 뭐냐, 입이 삐뚤어진 걸 바르게 잡아준다. 이제 그런 의미였는데 칼도자가 빠지니까 바르게 잡아주는 칼이 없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입이 삐뚤어진 상태로 그냥 남아있는 걸 이렇게 쓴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요령은 입 구자가 들어간다는 거. 이게 그것이 여기다 이제 이렇게 입구자 해다가 여기다 이렇게 하면은 이게, 그리고 요건 뭐냐? 요거는 뭐냐면은 삐뚤어진 모습을 그린 거예요. 이렇게.